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십육, 가로가 십육, 가로가 여기가 가로가 십육이에요. 그 다음에 세로가 육인, 세로가 육인 직사각형 모양의 네 꼭지점에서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요거를 잘라내고 남은 부분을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를 만들 때 직육면체의 부피의 최대값. 자, 요거를 뚜껑이 없는 거니까 요걸 위로 올리고 여기도 위로 올려서 얘도 위로 올리고 어, 얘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뚜껑이 없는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가 만들어지네요. 이 뚜껑이 없는 겁니다. 어, 여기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여기는 뭐가 될까요? 십육에다가 x, x를 빼주니까 십육 빼기 이엑스고요. 요 세로는, 요 세로는, 요 가로 세로는 육 빼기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간 것은 x만큼 올라가겠죠. 요 길이가 x만큼, 요 길이가 x니까 x만큼 올라가겠죠. 그래서 직육면체의 부피 y는 십육 빼기 이엑스, 육 빼기 이엑스 곱하기 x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x라는 것은 얘가 영보다 커야 돼요. 영보다 커야 되고 얘도 영보다 커야 되고 얘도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십육 이엑스, x는 팔보다 작아야 되고 육 이엑스, x는 삼보다 작아야 되겠죠. 결론은 x는 영보다 크고 어디 사이에 있으면 된다? 삼보다도 작아야 되고 팔보다도 작아야 되니까 삼이죠. 영부터 삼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y 다시 미분하고 냅두고 육 마이너스 이엑스의 x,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요 끝에 곱하면 일이죠. 음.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육 빼기 이엑스. 이거를 정리해야 되네요. 요거 해주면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거를 이게 더 귀찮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냥 전개해서 미분합시다. 전개해서 미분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Y 다시 요거 해주면 십육 곱하기 육, 육, 육이 삼십육, 구십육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 엑스 제곱, 여기다 x만 곱하면 되겠죠. y 다시는 사 엑스 세제곱, 아유 y죠, y, y 다시가 아니라 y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십사 엑스에다가 x 곱하니까 제곱 플러스 구십육 엑스가 되겠죠.
Y 다시는 이제 y 다시는 십이 엑스 제곱 팔십팔 엑스 플러스 구십육이에요. 음, 뭐로 묶을까요? 지금 사로 묶어볼까요? 사로 묶어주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사, 이, 팔, 사, 사, 십육 이렇게 되고 사, 삼, 어, 어, 지금 그렇죠. 삼 엑스, 삼 엑스, x, 육, 사, 이십사로 여기다가 육, 사 해주면 여기는 십이구, 십, 육, 삼, 십팔에다 사니까 둘 다 마이너스네요. 자, 아래로 볼록인데 y prime은 아래로, 아래로 볼록인데 삼분의 사하고요. 육이 있겠죠? 증, 감, 증, 증, 감, 증. 어, 여기가 삼분의 사, 사고요. 우리는 영부터 삼까지 그려야 됩니다. 영부터 삼, 삼이 한, 여기가 육이니까 삼이 요 정도 있겠죠? 여기만 그려야 돼요. 여기만. 여기서 최대값은 어디서 나옵니까? x가 삼분의 사가 되겠죠? x가 삼분의 사니까 십육 빼기 삼분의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팔, 육 빼기 삼분의 사에다가 얘도 삼분의 팔 곱하기 삼분의 팔이네요. 자, 그럼 얘는 십육을 삼 해주면 육, 삼, 십팔, 사십팔. 요거는 삼분의 사십팔에다가 팔 빼주니까 사십, 삼분의 육, 삼, 십팔이죠. 육, 삼, 십팔에다 팔 빼주니까 십 곱하기 삼분의 팔이에요. 그러면 이십칠, 팔, 사, 삼십이, 삼이공공, 팔, 사, 삼분의 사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삼분의 사 해주면 삼분의 팔, 삼분의 팔, 육, 삼, 십팔, 십. 어, 이게 삼분의 사죠. 이게 사였네요. 선생님, 저는 잘못 그렸, 이게 삼, 삼분의 사죠. 어, 삼분의 사. 사죠. 그래서 여기를 삼분의 팔이라고 쓰면 안 되죠. 얘는 이를 곱했고 삼분의 사죠. 그래서 사, 사, 십육, 공, 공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이게 부피의 최대값이 이십칠분의 천육백이 나오고요. 언제 x가 삼분의 사가 됐을 때, x는 삼분의 사가 됐을 때 부피는 이십칠분의 천육백이 나옵니다.